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에스쁘아의 새로운 신상 비건 틴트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워터벨벳의 lip review를 준비했습니다. 컬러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제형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다양한 lip 제품들과 비교까지 준비해봤어요. 그럼 오늘 리뷰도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Never thought it'd be easy to feel you in my arms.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워터벨벳은 총 4가지 컬러로 에스쁘아에서 선보이는 첫 비건 틴트예요. 기존 에스쁘아 틴트들과 동일한 디자인에 컬러가 한눈에 보이는 깔끔한 패키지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특히 어플리케이터 가운데 부분에 살짝 홈이 파여 있는데요. 이 홈 덕분인지 양 조절 그리고 제형을 조금 더 매끈하게 밀착시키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형도 살펴볼게요. 워터벨벳이라는 반전 제형이 이름에 들어있는 만큼 첫 발림은 촉촉한 water tint, 마르면서 광이 사라지는 보송한 벨벳 제형으로 fixing되는 타입이에요. 다만 fixing시켜주실 때 그냥 마르길 기다려주는 것보다 손으로 한번 가볍게 눌러 밀착시켜주는 게 더 매끈하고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촉촉에서 벨벳으로 변하는 fixing 제형이라 특히나 양 조절을 잘해주셔야 하는데요. 비건 틴트인 만큼 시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입술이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fixing되고 난 후에는 끈적임, 묻어남도 거의 없어 마스크 묻어남도 방지해줄 수 있고 강력한 착색력을 갖고 있어 지속력 또한 매우 좋은 편입니다. 그럼 제형을 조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 다른 틴트들과 비교해볼게요. 먼저 에스쁘아의 대표 틴트 3가지 제품끼리 비교해봤어요. 첫 발림감은 꾸뛰르 립틴트 샤인과 비슷한 watery한 발림성을 갖고 있지만 마무리 제형을 보시면 꾸뛰르 립틴트 벨벳보다도 더 무광의 제형을 갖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꾸뛰르 립틴트 워터벨벳이 가장 강력한 fixing력과 착색을 갖고 있어요. 다음으로 요즘 이런 제형 많이 보셨죠? 비슷한 느낌의 3CE 블러 워터 틴트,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 픽싱 틴트, 어뮤즈 듀 벨벳, 클리오 듀이 블러 틴트와 함께 비교해봤어요. 이 중 3CE는 다른 제품들보다도 가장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fixing 제형, 어뮤즈는 첫 발림감, 마무리감 모두 무광보다는 약간의 수분감이 느껴지는 보들한 제형, 에스쁘아와 가장 비슷한 finish감은 웨이크메이크와 클리오였는데 착색력까지 포함하면 클리오와 가장 흡사했습니다.
이제 팔의 전 컬러 4가지 색상 모두 발색해봤어요. 저는 일단 꾸뛰르 립틴트 워터벨벳의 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선명하고 vivid한 색감을 가졌지만 fixing되면서 특유 뽀용하게 올라오는 보송한 느낌이 너무 예뻐요. 특히 이번 컬러는 핑크, red빛이 많이 돌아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
I always thought I'd be waiting, waiting and
그럼 컬러 하나씩 자세하게 발색해볼게요. 먼저 만다린 젤로 컬러입니다. 컬러만 봐도 생귤탱귤한 감귤향이 나는 것 같은 real 만다린 오렌지 컬러예요. 겨울 투루인 저한테 오렌지 컬러는 얼굴을 약간 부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컬러인데 fixing된 후 컬러감이 약간의 red 오렌지 같은 느낌과 fixing되면서 색감이 살짝 뽀얗게 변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괜찮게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여러 번 덧발라줄수록 red에 가까운 오렌지 컬러로 발색됩니다.
around. I wanna say something clever to get in your mind. 'Cause right
다음으로 핑크 레몬 컬러예요. 개인적으로 전체 4가지 컬러 중 가장 warm cool 상관없이 모든 분들께 잘 어울릴 컬러라고 생각됩니다. 이름처럼 레몬빛이 살짝 가미된 소프트한 핑크 컬러예요. 형광등에서는 쿨한 핑크 같은데 또 자연광에서는 yellow빛이 강한 warm 핑크로 보이더라고요. 조명에 따라 색감 편차가 가장 큰 컬러였는데 컬러 자체가 너무 예뻐요.
is it too late to feel you? Is it too late to tell you about how much
그리고 핑커베러 컬러입니다. 쿨한 푸시아 핑크 컬러로 방금 보여드린 핑크 레몬 컬러와 비슷해 보이지만 핑커베러가 훨씬 더 쿨한 느낌이 가득한 blue빛 푸시아, 핑크 레몬은 그보다는 warm한 yellow빛 핑크 컬러예요. 핑크 레몬이 많이 warm하게 느껴지셨던 쿨톤 분들, 무조건 푸른기의 핑크 컬러를 선호하시는 쿨톤 분들은 핑커베러 컬러 추천드립니다. 얼굴이 더욱 화사해 보여요.
body's waiting for you? I know your body's been waiting too. I wanna
마지막으로 가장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이 드는 필링 팁시 컬러입니다. 본통만 봤을 때는 보랏빛이 많이 도는 dark purple 컬러일 것 같은데 실제 발색은 차가운 느낌 가득한 레드와인 같은 deep 바이올렛 버건디 컬러예요. 흔하지 않은 겨쿨 lip 컬러인데 에스쁘아는 보기만 해도 겨쿨스러운 컬러들이 꼭 하나씩 들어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래서 제가 또 에스쁘아 lip 제품들 특히나 더 좋아합니다.
You're around.
전체 컬러 모두 fixing되고 난 후 컬러가 더욱 vivid하고 선명하게 올라와서 겨울 true인 저는 행복하게 발색 리뷰를 찍을 수 있었어요. 특히 4가지 컬러 중에서도 핑크, 쿨톤 컬러가 많아 개인적으로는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Never dreamed about.
최근 다양한 lip 제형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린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워터벨벳 같은 water to velvet 혹은 blur fixing 텍스처가 트렌드인 것 같아요. 선명하고 vivid한 색감으로 얼굴도 화사해 보일 뿐만 아니라 fixing된 후 마스크에 묻어남 없는 mask proof 틴트라는 점, 거기다가 EVE 비건 인증을 받은 비건 틴트라는 점 또한 제품의 매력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현 4가지 컬러뿐 아니라 앞으로 더 다양한 색감으로 출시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Just hold me now. I wanna be so much better whenever you're around. I wanna say something clever to get in your mind. 'Cause right now
그럼 오늘 리뷰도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you're around. Yeah. Whenever you're around. Whenever you're